오늘 본문은 우리가 초대교회를 상상할 때 언뜻 떠올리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모두가 자신들의 어떤 재산을 팔아가지고 나누어 쓰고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본주의 시대에 이 일이 가당하기나 한 것인지, 아니면 과연 나는 이런 요구에 응답할 수 있는 것인지 하는 의문이 드는 그런 본문입니다. 때로는 이 본문이 이단이나 사이비 교주들의 감언이설을 위한 주장의 근거로 사용되어서 집 팔고 땅 팔고 논밭 팔아가지고 다 교회 바치고 그리고 너는 공동체 생활해라 하는 것으로 요구받기도 실제로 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본문이 그런 뜻인가? 정말 하나님 믿으면은 우리의 모든 소유를 내 것이라고 주장할 수 없이 하나님께 다 바쳐야 하는 것인가 하는 그런 물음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생각들은 곧장 이어지는 본문의 뒤편에 이어지는 사도행전 5장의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통해서 더 짙게 다가와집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 초대교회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있었고 남편입니다. 그리고 그 아내 되는 삽비라가 있었는데 둘이 땅을 팔아서 교회에 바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에 어떤 아쉬움이 생겼는지 일부를 숨겨두었고 일부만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오가는 질문 속에서 그 거짓이 속임이 드러나 그 자리에서 죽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3시간쯤 지나서 그의 아내가 왔는데 자기 남편이 죽은 사실도 모르고 또 질문에 대답을 하다 그 역시도 거짓으로 죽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듣는 말이 그것 봐라, 헌금 떼어 먹으면 죽는다 하는 이야기를 곧잘 듣게 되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가 가진 소유를 다 팔아 공동체를 위해 내어놓아야 할 것 같이 이렇게 요구됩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이 정말 그런 것인가 하는 생각인 것이죠. 정말 내 소유를 다 팔아서 하나님 앞에 내어놓아야 하는가 하는 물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대답하자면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십시오입니다. 혹 이 대답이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생각을 들게 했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어떤 불편함이 생기셨는지 아니면 또 그냥 그대로 받으셨는지 하는 것 말입니다. 무엇인가 설교 진행으로 봤을 때 다른 이야기를 할 것으로 기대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든지 잘못된 행동이다라고 하는 것 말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때 이 안 해도 될 것 같은 행동, 잘못돼 보이는 이 행동들이 실제로 나타났다 하는 사실로서 성경이 기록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어떤 불편함들이 있죠. 그래서 더 생각을 해보면 아마 그것이 강요된 헌신인가 아니면은 자발적인 순종인가 하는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에 앞서서 내 소유에 대한 나의 집착, 내 것이라고 하는 그 주인됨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것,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그 신앙을 또 점검하는 것 역시도 필요한 부분 같습니다. 청지기 신앙이라고 하죠. 물론 오늘 본문은 그런 이야기에서 더 말해지는 부분이 분명 있습니다. 내 소유가 인정되지 않는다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가져다 바쳐야 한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본문이 아닌 것입니다. 성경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기들이 가진 땅의 일부분을 팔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부분만을 팔아서 그 재산을 가져왔다 하는 것은 일부분을 제외한 나머지가 여전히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소유로 인정되었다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이야기가 전부 이런 문제, 일부 이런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사실 성경은 이 땅을 판 돈이 전부냐 일부이냐 뭐 이런 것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5장 4절을 보실까요? 그 땅은 팔기 전에도 그대의 것이었고 판 뒤에도 그 돈을 그대 마음대로 할 수 있었어. 그런데 어찌하여 성령을 속일 마음을 먹었어? 그대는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것이요. 그 땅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것으로 인정됩니다. 그리고 그 땅을 판 돈 역시도 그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이미 사도 역시도 말해주는 바입니다. 문제가 뭐죠? 그들이 성령을 속일 마음을 가졌다는 것, 하나님을 속인 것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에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성경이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5장 3절의 표현으로 보면 사탄이 그 마음속에 가득했다 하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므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에서의 죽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그 자체로 또 이야기되는 부분인 것이죠. 하나님은 가난한 분이 아니십니다. 누구보다 부요하시고 풍요로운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가난한 분이라거나 인색한 분이라거나 째째한 분으로 오해하는 것, 하나님을 왜곡시키는 것, 그것 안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34절에서 집을 팔아서 판 돈을 사도들에게 가져와 라고 말하는 그 단어가 이러한 설명들을 더 구체화시켜줍니다.
여기서 팔아라고 하는 동사는 현재의 능동적인 행동을 묘사할 때 쓰이는 그런 기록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가져와라고 하는 동사는 미완료 형태입니다. 아직 완결되지 않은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집을 판 행동은 지금 적극적으로 한 행동임에 반해서 그것을 가져오는 행동은 어떤 상당 기간을 두고 지속된 행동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전부 다 일회적으로 단번에 해버리고 끝냈다 하는 것으로 말해지지 않는다는 걸 지금 성경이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해 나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문제는 그들이 일부를 가져와서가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을 속이려고 한 것, 그리고 이 정도면 됐지 하고 하는 그들의 안심했던 어떤 마음들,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에 시작하는 부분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한 마음과 한 정신, 한 마음과 한 뜻입니다. 자기의 것을 자기 것이라고 하지 않고 자기가 가진 소유를 팔아서 다른 사람과 서로 나누어 쓸 수 있게 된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정신, 성령님의 정신입니다. 그걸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32절에 나타나 있는 모든 것을 서로 나누어 썼다, 모든 물건을 통용했다 하는 이 헬라 원문의 단어는 사도행전에 총 두 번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것이고, 하나는 바로 2장 44절에 이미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다 함께 모여 모든 물건을 공동으로 사용하며 살아갔습니다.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된 배경에는 2장에서는 베드로의 설교가 있은 뒤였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모두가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한 이후였습니다. 그런데 이 설교와 기도라는 차이는 있지만 그 설교와 기도를 전후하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확인했다 하는 것에서는 공통점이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 이런 행동들이 가능했던 이유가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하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부분인 것이죠. 단순히 윤리적인 양심이나 사회주의적인 이념 아니면 공산주의적인 어떤 제도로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실제로 실패했던 그런 일입니다. 그러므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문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를 들여서 문제가 아니라 일부를 내는 것에 있어서 자기 마음에 드는 방식으로 했다는 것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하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재물, 돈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권력을 대표하는 어떤 상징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상징물인 돈을 바치면서 어떤 세상 권력의 일부분을 내가 하나님께 적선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동냥을 한 식으로 냈다 하는 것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이 헌금함으로써 교회가 존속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전심을 다 바치려는 생각에서 나온 한 마음, 한 정신이 아닌 것입니다. 성령의 마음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4장에 가게 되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성령님께 이끌리어 광야에서 40일 동안 이끌림을 받으시고 그리고 사탄에게 시험 받으시는 그 장면이 나타납니다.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해봐라. 뭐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면은 천사들이 받쳐줄 거다. 하나님의 아들임이 증명될 거다. 그리고 네가 나한테 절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천하 만물을 다 너한테 줄 거다 같은 그런 사탄의 시험을 받은 것이죠. 근데 그 시험의 내용을 보면서 저는 조금 우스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그것을 꼭 자기가 가진 것처럼 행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자기에게 절하면 다 준다고 말합니다. 누구에게요? 예수님에게요. 천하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에게 그 소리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이라는 이름의 뜻과 같이 거짓으로 속이는 자의 그 존재 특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 마음에 사탄이 가득하여서 거짓과 속임을 행했다 하는 것이 그런 차원인 것 같습니다. 여하튼 사탄과 예수님의 싸움에서 사탄이 하는 이런 제안이라고 하는 것은 다 무의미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그에게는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거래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대답하십니까? 성경에 주 너의 하나님을 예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겨라 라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은 지위의 싸움이 아닌 것입니다. 천지의 주관자와 그 주관자를 대적하려고 하는 어떤 피조물과의 싸움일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가 세상 권세를 가지고 자랑하듯 내세우듯 나오지 말라고 하는 말입니다. 모든 존재, 모든 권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리어서 굳이 우리에게 보이신 시험으로 가르치신 내용입니다. 초대교회 공동체가 모든 것을 나누어 쓸 수 있게 되었던 그 고백이 성령을 통해서만 가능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랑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망설였던 것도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기쁨과 감사를 확인한 자의 고백으로서 이 일이 자연스럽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 11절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을 보고 그것을 목도한 사람들이 온 교회가 그것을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처음으로 교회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결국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시키는 바가 교회가 무엇인지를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 마음과 한 뜻, 한 정신으로 지켜나가야 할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우리가 몸인 연합된 존재로서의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계신 교회가 어떤 곳이고 무엇에 근거하여서 존속하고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 권력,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이하에 가면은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주신 아주 큰 권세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되다. 네 혈육이 이것을 네게 알려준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알려주신 것이다. 내가 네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내가 이 돌 위에 내 교회를 지을 것이니 지옥의 문이 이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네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줄 것이다. 무엇이든지 네가 땅에서 잠그면 하늘에서도 잠겨 있을 것이요, 무엇이든지 네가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도 열려 있을 것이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하늘의 열쇠를 받아서 교회가 잠그면 하늘에서도 잠기고 교회가 열면 하늘에서도 열린다 하는 그 권세를 받은 것입니다. 지옥의 문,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기지 못할 그런 권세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권세가 무엇에 근거하여 서 있습니까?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 위에 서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는 이해와 고백 속에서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큰 권세가 약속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수님의, 성령님의 권세로 존속되는 것을 말해줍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이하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주어졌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보아라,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겠다. 예수님께서 가진 권세이고 제자들에게 주신 권세입니다. 교회가 이 권세를 부여받을 만큼 대단히 귀한 존재다 하는 것을 상기시켜 주시는 것이죠. 이 권세가 동일하게 사도행전 1장에 그대로 이어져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1장 8절에 여러분 잘 알고 계신 말씀입니다.
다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성령님께서 오심으로 확인된 권능, 예수님께서 가지신 권능이고 교회에 주신 권세입니다. 그 권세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바로 사망 권세를 이긴 새 생명을 주시는 부활의 권세, 예수님께서 가지신 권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명백하게 보여주신 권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과 오신 후가 무엇이 다릅니까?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죽음이 끝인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죽음이 끝이 아닌 시대입니다. 예수님 이후로는 부활이 죽음을 이긴 시대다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새로운 약속으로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이죠. 구약 옛 언약에 이 내용이 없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당연히 구약 속에도 포함되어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현실, 역사라는 어떤 시간 속에서 사건으로 구체적으로 나타나지는 않았던 것이죠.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역사의 구체적인 한 시점에 사건으로 분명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이 모든 권세를 가졌던 시대에서 다른 시대로, 새로운 시대로 우리가 전환되어 살고 있는 것입니다. 너 그렇게 살면 죽어, 뒤처지면 끝이야 하는 그런 위협 속에서 아니야, 예수님이랑 함께 있으면 다 이겨 하는 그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게 이 권세를 주셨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이 전부이고 죽으면 끝인 시대에서 더 있다 하는 예수님의 약속이고 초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예수님께서 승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끝이 아닌 세계, 더 있는 세계로 올라가신 것이죠. 앞서 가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오시는 것입니다. 약속한 성령입니다. 그 약속이, 그 말씀이 성령님의 오심으로 인해서 다시금 확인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확인한 자들로 말해지는 바가 오늘 본문 33절에 나타나는 것이죠. 사도들은 계속해서 큰 능력으로 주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권세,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부활의 신앙을 확인한 자들이 했던 행동으로 자신의 것을 팔아서 나누는 그런 삶이 가능케 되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더하셨고 부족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통한 한 마음, 한 정신으로 가능해지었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세워졌습니다. 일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교회는 어떤 일을 해나가는 방식에 있어서 어떤 도덕적인 차원에서 같은 생각이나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차원의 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로 묶였다 하는 개념임을 설명드렸습니다. 거듭 말하여도 아쉽지 않게 예수님이 머리이고 우리가 몸으로 완전히 연합된, 분리될 수 없는 교회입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는 예수님의 뼈이고 예수님의 살입니다. 창세기에 나타난 아담이 하와를 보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했던 바와 같은 말씀입니다. 완전히 하나, 분리될 수 없는 것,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그리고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시기 전까지 혹시 교회가 무슨 일을 하신지 알고 계십니까? 그것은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인해서 비어있던 그 12사도의 자리를 채우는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맛디아라는 사람을 뽑는 일을 하는 것이죠. 그들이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기 위한 그 첫 걸음으로서 맛디아를 뽑는 그 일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유로서 선택권을 가졌지만 그것으로서 한 일이 가치와 생명을 위해서 나아가는 순종으로 보여졌던 것이죠. 그들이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이제 뭐 방종을 하고 방탕하겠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이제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자리로 나아가겠다 하는 고백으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맛디아를 뽑아서 이제 맛디아를 뽑았으니 그에게 모든 우리의 책임을 다 떠넘기겠어 라고 지금 맛디아를 뽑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맛디아가 어떤 대단한 큰 능력이 있어서 이제 그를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았다 하는 그런 말도 아닙니다. 성경에서 맛디아는 더 길게 설명이 되어 있는 요셉과 함께 후보자로 이름이 올려져 있을 뿐 더 이상 아무런 설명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교회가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시작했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성경이 하고 있는 것이죠. 자랑하듯 한 것도 아니고 망설이듯 한 것도 아닙니다.
자기들이 맡은 책임을 기쁘게 순종한 것입니다. 그 길이 꽃길처럼 평탄해서 그 길을 걸어갔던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약할 때 강함이 되신다 하는 주님을 의지함으로 걸어갔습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여러분을 위해 받는 고난을 기뻐합니다. 자신의 몸인 교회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겪으셔야 할 고난의 남은 부분을 내가 겪을 수 있으니 그것을 기쁨으로 견뎌냅니다. 교회를 위해 남겨진 것이 고난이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살아내야 하는 것, 제자들이 살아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의 문제, 고난스러운 것들에 결코 좌절하거나 낙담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5장 14절과 17절이 이렇게 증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확신합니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으므로 모든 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것은 살아있는 사람들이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자신들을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사신 분을 위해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부터 그 어떤 사람도 세상의 관점으로 알지 않겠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세상의 관점으로 알았으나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입니다. 이전 것들은 지나갔고 보십시오. 새 것들이 와 있습니다. 내가 나를 책임져야 했던 세상, 세상 권세가 전부였던 세상에서 이제 하나님의 통치, 보호, 은혜, 복주심의 그 나라로 편입된 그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고 새 것이 되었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완성되었고 성령의 오심을 통해서 확인된 사실입니다. 개인적인 체험을 이야기하는 것, 그것을 넘어서서 역사적 사건으로 보여졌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영광이 회복된 것입니다. 부활의 증인으로서 제자들이 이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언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풀어야 할 숙제로서 가진 인생이 아니라 기회로서 얻은 은혜의 자리입니다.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마지막 이야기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3장에 가면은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키는 그 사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성전을 올라가는데 거기에 걷지 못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죠. 성전 미문, 아름다운 문이라는 곳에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을 메고 와서 앉혀놓고 구걸을 시킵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보았던 그 사람이 무엇인가 얻을 것이 있는가 하여 사도들을 이렇게 바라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실은 그 모습을 조금 유심히 주목하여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보시오라고 하고 바라보는 그 사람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당신에게 주겠소 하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하면서 일으켜 세웁니다. 앞서 살핀 것과 같이 사도행전 2장 44절에서 모든 물건을 통용하였던 그 사도들, 그것을 나누어 줬던 그 사도들에게 은과 금이 없을 리 만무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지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사람을 일으키고 그를 전해주는 것입니다. 은과 금으로 상징되는 세상 권세로 나아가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나아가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가진 권세입니다. 베드로가 그 권세로 그 걷지 못하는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니 그 사람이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고 걷기도 하고 껑충껑충 뛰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모든 사람이 그 사실을 보았습니다. 교회가 이런 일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내 삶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나를 통해, 내 삶을 통해 모두가 바라보아야 할 삶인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은과 금의 내 소유의 목적을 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조금 더 집중하시는 여러분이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교회로 부르실 뿐만 아니라 하나로 묶으시어 가지신 권세를 수여하신 주님, 우리로서는 할 수 없던 그 일들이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가능케 됨을 바라봅니다. 새 것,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창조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썩어져가는 옛 것에 휩싸여 눈물 짓고만 있지 않겠습니다. 우리보다 앞서가신 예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성령님을 통해 확인시킨 약속된 말씀에 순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가치 있는 일, 생명을 살리는 일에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머물러 성령의 마음과 정신, 한 마음 한 뜻으로 오늘을 살아내겠습니다. 주여, 더 긴밀히 간섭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분리될 수 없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